서초동 신논현역 인근에 위치한 남서울 아바이 순대집에 다녀왔습니다. 현재 위치는 한일유앤아이 주상복합의 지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지만 제 기억으로는 한 육, 칠 년 전에 인근에서 이사를 오셨습니다. 원래 있던 가게가 건물을 헐고 신축을 하게 되어 그렇습니다. 십 년 전만 해도 이것은 완전 다른 느낌이었거든요. 어쨌든 저는 이 가게를 무려 삼십오 년 전부터 왔었다고 합니다. 제가 유치원 때 처음으로 엄빠가 데리고 오셨다는 증언입니다. 그때나 현재나 메뉴는 똑같다고 합니다. 항상 저희 가족은 모듬 소짜에 국밥을 시킵니다. 여긴 특이하게 정식이나 모듬을 시키면 국물도 같이 줍니다. 단 순대국이 아닌 형태로요. 한 삼 년 전에 왔을 때 주방에 다른 분이 계셨었는데 이번에 찾아가니 어릴 적부터 보던 그 노부부분들이 계셔서 반가웠습니다. 현재 강남에서 몇 안 되는 순대를 직접 뽑는 집이기도 합니다. 모듬에는 왕순대, 순대, 머릿고기, 염통, 간 등이 나오는데 순대를 제외한 부분들은 조리한 걸 식혀서 나옵니다. 편육 형태의 머리고기와 같이 나와서 잘 어울립니다. 간도 촉촉하니 좋습니다. 추억을 맛있게 대접받을 수 있어서 재방문 의사는 항상 많습니다. 아주 어릴 때 기억으로는 할머니도 한 분 계셨었는데 그분은